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그분이 바로 주 그리스도이시다. 2장에 언급을 하면서 오늘 태어나셨다 하면서 오늘을 얘기합니다. 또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 이루어졌다면서 4장에, 2장에, 4장에 그리고 5장에 가서 또 이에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 하느님을 찬양하였다. 그리고 두려움에 차서 우리가 오늘 신기한 일을 보았다 하고 사람들이 서로 수군거렸다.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얘기하면 다 아실 거예요. 중풍병자가 이제 손발을 못 써요. 근데 예수님 곁으로 가서 좀 치료를 받게 하려고 그러는데 사람이 그냥 꽉 찼어요. 동료들이 그래서 그를 막 묶어갖고 지붕으로 올라가요. 그리고 어떻게 해요? 기와장을 벗긴 다음에 내려놓는다고. 그러면서 그 치료를 받는 것, 치유되는 걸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옆에 있던 사람들이 이야, 오늘 정말 신기한 걸 봤다 하면서 이 구원의 이 현재성을 사람들은 예수님의 입이 아닌 그 옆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. 자, 요 얘기는 또 어떤 내용일까요? 루카복음에서 한번 다 아실 거예요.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. 오늘 이 집에 구원이 내렸다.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다. 사람의 아들은 잃은 이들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.
자케오.
얼른 내려오너라. 아유, 얼른. 누구예요?
자케오.
자케오, 키가 작은 자케오의 이야기에서도 오늘 이 집이 구원을 받았다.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만 끝나면 또 그럴 것 같은데 또 있죠. 저 뒤에 가면 23장 후반부에 가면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. 내가 너에게 말한다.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. 오늘. 오른쪽 왼쪽? <laughs> 오른쪽에 있는 강도, 오른쪽 우도에게 하신 말씀이죠. 그렇습니다. 아직 완성된 구원의 모습은 아니지만 예수님의 등장과 더불어 오늘 여기에서 이미 하느님의 구원의 손